왜 이렇게 우리가 둔촌주공에 관심을 가지느냐? 서울시 입주 물량이 육십 퍼센트가 내년, 내후년 줄어듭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만 이천 세대라는 대단지, 거기다가 신규 공급만 사천팔백 세대입니다. 이 정도면 웬만한 택지지구의 일 년 입주 물량이 나오는데 이 부분에서 우리의 좌절과 희망이 뒤섞여 있었다는 거죠.
크레인 철수 많이 했다고 하는데, 아, 대박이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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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위치 너무 좋은데 이거. 안녕하세요, 개천고 노선생입니다. 속보가 나왔습니다. 대한민국 최대 재건축인 둔촌주공이 공사중단 백오 일 만에 극적 협의가 됐다는 소식입니다. 지난 사월 십오일 이후에 시공단은 파업을 선언을 했죠. 더 이상 공사할 수 없다. 무상으로 오십이 퍼센트 지어줬으면 됐지. 더 이상 나는 조합과의 신뢰가 깨졌고 계약을 준수하지 않기 때문에 공사할 수 없다면서 물러났습니다. 그리고는 지금 이러한 사태가 나왔는데 서울시 중재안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하나의 퍼즐 때문에 진행이 됐지 않았었어요. 하지만 오늘의 협의사항으로 인해서 드디어 빠르면 올해 십일월에 공사가 재개될 수 있다는 가능성이 훨씬 더 올라갔습니다. 둔촌주공 악플러들 속상하겠지만 끝까지 한번 들어보세요. 그리고 둔촌주공 일반 분양을 노렸던 우리 개천고 학우님들 희망을 가지신다면 분명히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우리가 둔촌주공에 관심을 가지느냐? 서울시 입주 물량이 육십 퍼센트가 내년, 내후년 줄어듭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만 이천 세대라는 대단지, 거기다가 신규 공급만 사천팔백 세대입니다. 이 정도면 웬만한 택지지구의 일 년 입주 물량이 나오는데 이 부분에서 우리의 좌절과 희망이 뒤섞여 있었다는 거죠. 자, 먼저 이번 합의를 통해서 둔촌주공 현 임원진이 전원 다 사퇴를 합니다. 이게 큰 겁니다. 왜냐? 그동안 비대위에서 해임총회를 열겠다고 선언을 했는데 이렇게 되면 해임총회를 다시 열고 그리고 새로운 집행부를 만드는데 삼 개월에서 사 개월까지 걸리는 거예요. 하지만 이번 협의를 통해서 조합 임원진들이 모두 다 스스로 사표를 던졌습니다. 그리고 모든 권한을 정상위를 출범시키면서 임시위에 위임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는 빠르면 시월 안에 조합에 새로운 집행부가 생기면서 시공단과 그리고 피엔사와 협의를 할 수 있는 물꼬가 트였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큰 허들이었던 상가 부분에서도 희망이 생겼습니다. 왜냐면 그동안 기존 둔촌주공 상가는 삼백구 개입니다. 하지만 갑자기 이백팔십칠 개의 조합원에서 거의 오백 개까지 상가의 지분 쪼개기가 진행이 됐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가 하나당 많게는 조합원이 네 명이 생겨버린 거예요. 이거 말도 안 되는 지분 쪼개기로 이 발을 담궜던 거야.
이러다 보니까 상가 무상 지분율을 백구십 퍼센트로 전 조합에서 오케이를 했는데 이번에 현 조합이 이백칠십 퍼센트까지 무상 지분율을 올려달라는 말도 안 되는 딴지를 걸었던 겁니다. 이 부분이 해결이 안 되니 시공단에서는 공사 재개할 수 없다, 합의할 수 없다고 했지만 이번 칠월 이십구일 강동구청에서 이어진 시공단 피엠단과 조합에서 협의를 됐던 게 이 부분에서도 조합원이 꼬리를 좀 내리겠다. 그리고는 거의 합의를 할 수 있는 구두 협의 내용까지 진행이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상가 부분 하나만 최종 협의가 된다고 하면 십일월에 공사가 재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또 반문을 하겠지요. 과연 상가 부분에서 완료가 되겠느냐? 크레인까지 철수한 거 아니냐? 그리고 공사 인부들 다시 데리고 오는데 과연 진행이 되겠냐? 그러한 우려를 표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강동구청과 정상위에게 이 조합이 이제 슬슬 똥줄을 타면서까지도 정상위의 모든 권한을 위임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확률로는 십일월 늦어도 내년 상반기까지는 공사가 재개가 될 수 있는 최종 합의문에 도장을 찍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미 시공단에서 최종 공문을 던졌습니다. 이번 팔월 이십칠일까지 조합에서 최종 합의문을 주지 않으면 더 이상 시공단에서도 칠천억에 대한 대출 상한에 대해서 모든 법적 책임을 조합에게 던지겠다면서 선포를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더 이상 넉넉히 있다가는 조합이 경매에 넘어갈 수가 있다는 그 위험을 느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합의에 도달할 수밖에 없는 가능성이 비춰진 겁니다. 이렇게 공사 재개의 가능성과 앞으로 공사 재개가 된다면 언제 되느냐, 거기다가 마지막으로 일반 분양이 나온다면 언제 되는지 말씀을 드리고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조합이 새로 선출이 되고 그리고 공사 재개가 되려면 최종적으로 시공단과 합의문에 도장을 찍어야 됩니다. 이게 빠르면 십일월, 늦으면 내년 상반기가 예상이 되는데 그 이후에 일반 분양가가 확정이 돼야지만 일반 분양에 공시를 할 수가 있고 허그에서 보증이 오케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르면 내년 삼월, 늦으면 아마도 내년 하반기로 밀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내년에라도 둔촌주공이 일반 분양이 된다고 하면 사천팔백 세대라는 어마어마한 일반 분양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조합원들의 분담금도 올라가고 일반 분양가도 올라갈 수는 있지만 이거 잡으면 빨라도 이 년 후에 입주를 하기 때문에 요것만 제대로 잡아도 분명히 로또가 될 수가 있습니다. 헬리오시티 그렇게 욕을 먹었지만 지금 이십억 돌파했지 않습니까? 분명 큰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공사중단 백오 일 만에 가능성 있는 극적인 협의가 도출이 됐습니다. 앞으로 공사 재개가 된다고 하면 빠르면 올해 십일월, 늦어도 내년 삼월 정도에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공사 재개가 된다고 하면 내년 삼월에서 유월 정도에는 일반 분양이 나올 수 있는 희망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상가 부분에서 최종 합의가 됐다는 가정하에 말씀드린 겁니다. 하지만 지금의 조합과 정상위에서는 분명 시공단에게 많은 걸 양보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공사 재개의 가능성이 어느 때보다 높은 상황입니다. 자, 앞으로 또 진행되는 부분 저희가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더 빠르고 정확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개천고 노선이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빠잉! 아니 뭐 상가는 그렇다 치고 <laughs> 공사비 증액된 거 어쩔 거야. 오천육백억 원 조합이 내고 거기다가 십일월에 공사한다고 해도 칠, 팔 개월 동안 지금 못해도 삼천억 원 더 들었겠는데 조합 추가 분담금 끝장났다. <laughs> 아, 저는 둔촌주공이 다시 공사 재개돼서 된다. 어느 정도 조합원 분담금 보고 결정하겠죠. <laughs>
Thank you.